산들타운.
와, 호미.
자, 이제 가봅시다.
자, 절 따라오세요. 거의 지드래곤. 아니, 왜 안- 저거 산들, 산들타운 저거.
성덕쌤. 아, 성쌤이 아니라 이은빈이잖아.
와, 야, 너 좀 잘하는 것 같아, 그치?
자뻑왕. 돌이 너무 많잖아요.
이 돌 아니, 어, 돌이네?
저희 유튜브 찍고 있어요.
유튜브.
진짜요?
개웃겨. 찍었는데 편집을 안 하는 거야?
당연하지.
그 일본?
일본도 그렇고, 그러니까 새로 찍어야 돼.
그거 너무 옛날 거잖아. 뭘 찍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빈입니다.
아니야, 나 이름 비니TV.
너 근데 누구한테 보여준 거야, vlog를?
아니, 나 기숙사 애들한테 보여줬지, 나는. 근데 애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
아, 개웃겨. 내일, 내일 점심 뭔지 알아?
왜? 뭔데?
김치 돈가스나 봐.
김치 나베 돈가스 아니야?
맞아. 아, 김, 돈가스 김치나베야.
아.
어, 이제 뭐 심을까? 우리 뭐 심을지 가져가자. 가지러 가자, 다솜아.
어디서?
근데 여기 있는 거는 그 개- 웬만하면 계속 약하니까 쓰지 말고 선인장 위주로 한번 해봐.
선인장? 이거?
어.
어씨, 삐삐 소리 나는 개웃기네.
대신 조심해야 돼. 손 조심해야 돼.
엄청 꼿꼿하게 쓴 친구. 아, 따가! 야! 찔렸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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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그만하자, 일단 세 개만 하자. 나 무거워, 나 무거워, 나 무거워.
이건 내가 들고 갈게.
전화 어딨어?
그래.
여기. 아, 좀 웃긴데. 한번 씌워볼게요. 흔들지 마시라고요.
끄덕끄덕 하는 거예요. 거기 맞아요? 맞겠지, 여기? 제대로 심은 거겠지?
괜찮은데? 귀여운데?
근데 지금 몇 시지?
6시.
밥 먹으러 가야 돼.
어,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밥 먹고 오겠습니다.
나 강다솜이 혼자 먹는다 해서 같이 있다가 줄게. 우와! 야, 진짜 예쁘게 나와.
오, 오, 쩐다, 쩐다.
우와. 와.
아이, 짱 예쁘다.
저희 학교예요.
오늘 뭐 나오더라?
언니? 한 확인해보고 싶은데 나 한 입만 주면 안 돼?
맛있는 거 나와. 뭐? 알았어. 한 입 정도는 줄 수 있다.
아싸.
어. 아, 밥 먹는데 부담스러워요.
프로 유튜브라면 이런 거 건져야 돼요. 아, 어, 표정 안 잡혀.
Out of, out of 초점.
나 샤브샤브가 너무 먹고 싶어. 샤브샤브.
음. 맛있겠다.
샤브샤브 먹고 남은 고기 국물에 칼국수.
어, 어. 인정. 인정.
아, 뭐야, 안 썼어? 아, 이 새끼가.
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야, 여기 물 다 묻고 지금.
아, 안 돼. 이거 그거 아님?
어.
그, 누구지?
여기 뭐야?
패션 베이비
어, 너무 이뻐요. 저 빛 비추는 게 너무 이쁘지 않냐? 이것도 위너 노래야?
응.
내가 이거 꼭 편집해서 올려줄게, 정연아. 빨리 V 해.
앞부분하고 뒷부분만 닫으면 돼. 몇 단 놔도 돼.
가자.
뒤정현이 아마 다 닫았을 거예요. 다 안 닫혔으면 뒤정현 탓인 거예요.
가방 메고. 어, 잠깐만, 가방 잘못 맸네.
이렇게 막 그냥 해버리네. 어, 근데 잘 썼어.
묻어서 4만 원이랬네. 돈 안 갚으면 산에 묻는 데서. <laughs> 이 새끼 놀랐다.
정현, 그니까 돈은 갚으라고.
맞아.
언제나 이걸, 아, 안 돼!
한 번만 더 말해, 더, 더 말씀해 주세요.
지금은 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갑니다.
우와!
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가봅시다.
야, 이거 뭐 공포 영화 같아.
산와 산와 산와
단, 개 무서워.
맹구 해주세요.
난 누구야?
나랑 같이 건물놀이 하자.
내 콧물놀이야?
콧물놀이. 도라에몽 해줘, 도라에몽. 친구양 그거.
친구양?
친구양! <laughs> 잘하네. 도라에몽.
미안해.
잘 가라.
으.
부럽다.
안녕, 강다솜.
빠빠.
잘 가라.
정연아, 안녕 해줘. 엔딩, 엔딩, 엔딩 빨리 안녕해.
さよなら.
안녕.
짠해.
짠 하라고?
짠해.
아.
응, 그냥 빨리 안 해.